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한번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자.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어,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삼으신 그분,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피하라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모인 사람들에게 나는 누구인가? Who am I? 라면서 자신을 지금 소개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그 자리에 앉아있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 그 사람들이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예수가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하고 싶어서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지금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할 때에 크게 세 가지로 소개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누구에 의해, by whom. 두 번째, 누구를 위해, for whom. 세 번째는 무엇을 하기 위해, to do what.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내가 이곳에 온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를 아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이 세 가지를 알 때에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삶의 방향을 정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누구에 의해, 나는 누구를 위해, 나는 무엇을 하기 위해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삶의 목적과 방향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지금 말씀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은 정체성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하지 아니하는 시대 속에 다시금 우리는 뭐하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삶을 살자. 첫 번째, 누구에 의해 왔는가? 다시 말해 누가 보냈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에 의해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구약에서는 끊임없이 메시아의 오심, 메시아를 통한 회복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대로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라는 단어를 쓰고요. 또한 히브리어로는 마샤흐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같은 단어입니다. 그것을 히브리어로 말하면 마샤흐, 헬라어로 말하면 크리스토스. 그러니까 구약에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에게 메시아가 올 거다. 그럼 그 메시아가 오면 그분을 통해서 회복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선포되었는데 그분이 곧 누구다? 오늘 회당 앞에 서서 내가 곧 그다 라고 말하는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곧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다고요. 언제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오신다. 그러면 그분이 오실 때까지 그들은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죠? 우리는 이미 오신 메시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우리는 어떤 메시아를 기다려야 되냐면 다시 오실 메시아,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는 중요해요. 곧 오실 메시아, 이미 오신 메시아, 다시 오실 메시아. 말을 바꾼다면 곧 오실 그리스도, 이미 오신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자기 당신이 이 땅 가운데 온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오셨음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뜻을 따라 그 뜻을 마음껏 펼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누구를 위해 왔는가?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계속 연이어서 십팔 절 말씀하고 있죠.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나를 보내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을, 자들은 누구나 예수님께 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 기간 동안에 사역들의 그 대상들을 보면 사회의 소외 계층인 병든 자, 여자와 아이들, 세리, 귀신 들린 자, 죽어가는 자들이 거의 대다수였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예수님을 거절하거나 대항하고 반대하는 자들은 그 당시 기득권층이었던 바리새인 또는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왜 이들은 예수님께 오려 하지 않았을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자신은 가난하지 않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가, 자신이 가난한 줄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이 진짜로 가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유치원 아이들에게 선생님이 거지는 어떤 사람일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어떤 아이가 대답했답니다. 이렇게 대답했대요. 참 멋진 말 같아요. 매일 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 사람, 이렇게 말했대요. 저도 거지예요. 왜? 늘 같은 넥타이, <laughs> 같은 옷을 입고 다니잖아요. 여러분들은 가난한 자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본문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가난한 자를 뭐라고 말하냐면, 어떤 자라고 말하냐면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가난한 자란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포로되었거나 눈이 멀었거나 눌린 자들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영적으로 포로되고 영적으로 눈멀고 영적으로 눌린 자까지 포함되어지는 것이 바로 가난한 자입니다. 이 땅 가운데 가난한 자들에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는 그날까지 세움교회는 필요합니다. 우리 세움교회를 통해서 그들에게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한지를 한번 우리 함께 전하는 그런 사명들을 감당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며, 세 번째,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럼 오셨는가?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십팔 절 한 번 더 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따라할까요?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복음은 한자로 말하면 복복자의 소리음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복된 소리. 헬라어로 유앙겔리온, 또한 영어로는 good news. 어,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이 좋은 소식이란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소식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라. 구원의 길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뭐가 어렵다고요? 구원받은 자들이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것이지 구원을 받는 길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만 믿으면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한 구절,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이에요. 두 번째 복음은 회복입니다. 십팔 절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됨을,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뭐라고요? 회복이라고요. 갈증 속에 있는 이에게는 시원한 물을, 전쟁 중에 있는 이에게는 평화를, 질병 가운데 있는 이에게는 치료를, 빈궁한 이에게는 풍요를, 실패 속에 있는 이에게는 기회를, 절망 속에 있는 이에게는 희망을, 죄악으로 인해 사망 가운데 있는 이에게는 구원을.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회복이십니다. 다시 말을 바꾸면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이고 그 복음은 회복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곧 회복이십니다.